잘 자고 있구만. 아침밥 드세요.
제사상이에요?
<laughs>
아, 여보, 여기다가 이런 것 좀 버리지 마.
여보가 버린 거잖아.
아, 내가 버린 거야?
맛있게 먹어. 내가 미역국 끓였어. 아니, 아침 안 먹는데도 살찌는데 먹으면.
그럼 굶어.
응. 근데 미역국 맛있어? 먹어봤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끓였네?
맛있어?
아니, 우리 엄마도 놀라.
아유, 잘 자네.
이거 봐봐. 여기 확인해봐. 씻고 오니까 훨씬 낫네.
여보, 여보도 좀 씻어.
왜? 육아하다 보면 씻을 시간이 없어.
씻을 시간이 없어.
아니, 시윤이 아까 9시 반에 먹었으니까 10시 반, 11시 반, 12시 반쯤 먹여야 돼.
응. 응. 12시 반 언저리. 응.
3시간에 한 번씩 꼭 먹여야 돼.
다 먹었어?
아, 우리 엄마 같네.
<laughs> 어머님이 더 위대하시지.
나도 위대해질까?
그럼. 일어나.
아빠가 우리 시윤이 건 깨끗하게 해주고 있대.
자는데?
<laughs> 그렇지. 어이구 잘해. 빨리 가다 주세요.
힘내세요.
자, 조스피드!
힘내세요, 시원어머니.
핫! 엄마! 어구 잘했다. 어구 잘했다.
어구 잘했다.
어구 잘했다. 어구 잘했다.
어구 잘했다.
엄마. 일어나자, 우리 일어나자.
일어나면 또 꽂힌다.
엄마? 응,
지금 하려고 했어요.
오. 애기는 날 풀리면 침대로 보내야겠지?
아, 그럼.
아직은 너무 저쪽 방 추운 것 같아. Thank you very much. 뭐해? <laughs> 자, 일어납시다.
아이고 일어난다. 아이고 아이고.
등 센서 어쩔 수 없어. 아. <laughs> 뜨뜨뜨뜨뜨뜨뜨뜨뜨. 야, 지금 줄까? 우유가 아까 너무 부족했나? 100이지?
딴 따라란 따라란 뚱뚱뚱뚱뚱뚱뚱뚱.
넣어줘. 아! <laughs>
이거 잘 먹어.
어우, 잘 먹어. 진짜 잘 먹어. 아, 귀여워. 나 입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여보 입?
아니, 시윤이. 오빠. 아이, 아이, 꼬랑내 진짜. 오빠, 아, 하지 마. <laughs> 아, 애기한테 빵가루 떨어져. 닫아, 입. 물어. 또 들어가 봐. 그렇지. 아이. 아, 냄새 진짜. 이 닦았어?
아까 고마워.
아, 승질나. 오빠, 그것도 설거지 또 해야 돼.
하나밖에 없는데. 아, 오늘 빨래 널기 좋은 날씨구만.
아, 또 들어가야지.
진짜 재밌지? 난 현빈 때문에 보는 거야.
아, 뭐야.
왜?
잘생기면 다 좋아가지고.
저거 봐. 키가 저렇게 큰데 얼굴이 저렇게 작아. 저게 있을 일이야?
키 작고 얼굴 커서 미안하다.
헉? 홍건보 아니세요? <laughs> 빨리 보고 뭐 하는 거야? 빨리 가서 씻어.
어떻게 드라마보다 잠이 드냐.
라고 했지.
자는 모습이 비슷한 것 같은데 눈 감아. 아니다, 시온이가 이쁘다. 우와, 오줌 날 것 같아.
표정이 점점 굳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닙니다. 룰룰룰룰룰룰룰. 라라 아빠 때린다. 아빠 때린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아, 귀여워. 기분 좋아졌어. 어? 어? 눈 뜨면 이쁘게 생겼어, 진짜. <laughs>
일찍 하세요.
왜 이렇게 부었어? 얘도 배고파서.
먹어봐.
내가 빨리 먹을게. 결국 밥이었어.
배가 고팠던 걸.
그래도 이게 시간 좀 지켜야 돼. 힘들지? 내가 밥 빨리 먹을게.
괜찮아, 나는 식은 밥 먹어도.
가식적인 말 좀 하지 마.
아, 고춧가루 치워.
먹고 싶지?
숨어서 먹던가. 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 응, 알았어, 알았어. 엄마 안 내려놓.
얘가 방귀 낄 때 힘들어해. 방귀 끼기 전에 막 일어난다니까? 내려놓으면 <laughs>
얘가 지금 약간 좀 잠 그게 있는 것 같아.
아니 진짜 내려놓지도 않아. 그냥 여기 내 손으로 여기만 싹 댔는데도 울어.
그 느낌을 아나 봐. 일어났을 때랑.
아, 진짜 대박이다.
신기하게.
주무세요. 아휴, 우리 쉴 틈 없는 우리 쉴 틈 없는 우리 소리.
응. 어떡해. 지금 아니면은 씻어놓을 시간이 없는데. 그리고 다른 젖병은 아직 얘가 물면은 너무 이게 많이 들어가니까 얘한테 맞는 젖병을 계속 빨리 씻어놔야지.
내가 씻으려고 그랬는데.
오빠가 아까 했잖아, 한 번. 지금 자는 동안 빨리 해놔야 될 거 아니야, 일을, 그지? 제발, 제발, 제발. 쟤 왜 눈 뜨고 있어?
안 돼.
아니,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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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냅둬, 오빠. 못 내려놓겠어. 내려놓으면 울어.
아니 오늘은 무슨 한 시간마다.
응, 오늘은 조금 약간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
그러게. 아유.
어제 잠 못 잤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게 다 잠투정으로 오는 것 같아.
육아하면 약간 정신이 나가는 것 같아. 몰라, 여보가 진짜. 자, 일단 기저귀.
어때? 이거 똥을 이렇게 많이 쌌죠? 우와!
들어간다.
오, 따뜻해! 코끼리!
아이고 좋아요 우리 애기. 아이고 좋아요.
이게 이렇게 흔들면은 뱃속에 있는 느낌이라고 해.
응. 아 진짜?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흔들어주면,
응.
나 말고 얘를 찍어야지.
<laughs>
이게 살짝 살짝 흔들어주면 뱃속에 있는 느낌. 좋아요, 좋아요. 우후. 롤롤롤로, 롤롤롤, 롤롤롤롤롤.
자, 어이구 잘했어. 어이구 오빠 물 안 들어가 조심하시고요. 제가 이제 과스를 사용해서 우리 애기 씻겨줄게. 어이구 아빠가 물도 뿌려주고 좋겠다 좋겠다. 오, 아이고 또.
겨드랑이도 씻고,
겨드랑이 배도 씻고요.
겨드랑이 씻고요. 사타구니도 씻고요.
어이구.
사타구니에 때가 나오네.
엄마가 잡고 있어. 엄마가 잡고. 떨어질까봐. 어이구. 제가 씻어볼까요?
가볼게요. 자,
우쭈!
으이짜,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머리 들었어 우리 애기.
등, 어휴, 머리 든 힘이 생겨가지고.
이제 말일부터 연습해보자 오빠. 내가 집에 있을 때 조금씩 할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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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자,
엄마가 준비해놨어요. 알았어, 알았어. 울지마, 울지마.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힘들어, 어떡해. 미안해. 안 말렸는데.
부터 먹이고 좀 배고파가지고
미안해. 한번 입 축이고. 눈에 눈물 고였지. 미안해. 오늘 힘들었어? 응. 이게 현실인 거지?
밥을 좀 먹이고 했어야 되는데 오늘 그냥 해가지고.
그러게. 리프팅 갈게요. 왜? 진짜 이런 거 관리가 필요해, 남자들도 요즘에. 이런 식으로 탱탱하게 유지시켜주는 거여야 돼요. 이렇게. 시윤아. 아! 조심해줘. 울잖아. 방구 소리 놀라가지고.
지금 오면 안 되는데? 냄새 날 텐데.
로니야, 이제 좀 괜찮아졌어. <laughs> 로니 흰자 보였어.
졸려서 그런가 보다.
오늘의 저녁은 미역국. 오빠 나 머리 떡 졌지? 자?
지금 자니까 샤워해?
나 샤워하고 머리 감고 올 테니까 잘 봐.
날 믿어. 봐봐, 봐봐.
아, 싫어. 나 고데기 할 거라고.
저기요. 저기요.
아, 하지 말라고.
저기요.
나 고데기 하려고. 아, 진짜 하지 마.
저기요.
나 고데기 안 하려고.
저기요. 아톰이세요, 아톰? 아톰이세요?
<laughs> 오빠 나 입에서 빨리 줘.
엄마 힘들게 하면 안 돼.
뭘 나를 힘들게 해. 힘들게 한 거 하나도 없어.
그럼 힘들어하지 마.
옷이나 입어.
이 트름을 시키려고 해도
트름해볼까요? <laughs>
와, 됐다, 됐다.
어머, 어머, 어머. 이제 목에 힘주는 거야? 어머, 웬일이야.
와우!
오! 트름. 와, 너무 잘했죠? 우리 애기 잘했죠? 엄마 순대 먹어야 돼요. 배가 고파요, 엄마. 엄마 배가 고파요. 맛있어.
맛있어? <laughs> 쳐다보는 거 봐.
어머.
먹는 거. 고로 잠은 안 잘 것 같아.
헉, 진짜 얼굴 크다.
아, 아니 나한테 안 오면 우는데 여보한테 안 오니까 안 운다.
아니야, 똑같아.
여보 안 울잖아.
이러다 내려놓으면 또 울겠지, 얘도.
울지 마, 바보야.
나 정말 괜찮아.
드디어 소리가 시은이를 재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아, 힘들어. 자고 싶어.
아이고.
여기 한번 봐줘요. 아! 상태가. <laughs>
아침이잖아.
여보, 오늘 하루 힘내라고 미역국 많이 줬어.
응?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 아, 입냄새.